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도 나름 멋진 품종 다섯 가지와 산채품 한 바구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단엽중투입니다. 이 번 금계열의 산반녹호입니다. 삼 번 산채출 입변입니다. 사 번 산채출 입변입니다. 오 번 백복륜입니다. 육 번 산채, 산채품 삼 종입니다. 일 번 단엽중투입니다. 아주 잘생긴 그런 개체입니다. 다 자란 잎 길이가 구 센티미터 밖에 안됩니다. 잎장 무늬가 천종과 비슷합니다. 아주 괜찮은 그런 품종이라 생각됩니다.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. 잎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이 번 금계열의 산반녹호입니다. 잎장마다 산반녹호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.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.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.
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삼 번 산채출 입변입니다. 지금까지 제가 배양하고, 배양하고 있던 그런 난초이고요. 아주 후육질의 전형적인 입변 개체입니다. 나름 잎 모양새가 잘생겼습니다. 촉수는 총 다섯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나름 여배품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지 않나 싶습니다. 가격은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사 번 산채출 입변입니다. 잎 틀림이나 힘새가 아주 좋습니다. 촉수는 총 두 촉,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입니다. 뿌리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. 제가 한 이 년 넘게 정성껏 키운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오 번 백복륜입니다. 복륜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. 촉수는 총 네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가격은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산채품 삼 종입니다.
나름 이쁜 개체입니다. 무늬가 들었습니다. 무늬가 한 잎장밖에 들지 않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정확하게 백만 원 아닌 것 같습니다. 아주 웅장합니다. 꽃대도 한 방 달려 있습니다. 이 자체만으로 분에 심어 놔면은 아주 이쁘, 이쁠 것 같습니다. 이 폭 또한 상당히 느립니다. 잎 두께 또한 아주 후육질입니다. 가격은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